코로나십구로 선교가 멈춘 이때 전문가들은 선교 훈련에 집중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선교적 관점과 미디어를 활용해 선교 방법들을 배우는 다양한 훈련 프로그램들을 소개합니다. 박건희 기자입니다.
선교 동원단체 미션 파트너스의 퍼스펙티브스 훈련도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 년 가을에 시작해 이십 주년을 맞은 훈련은 지금까지 약 이만 팔천 명의 수료자를 배출했습니다. 십이 주 동안 세계 기독교 운동에 대해 성경적, 역사적, 문화적, 전략적 등 네 가지 관점을 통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알아가는 총체적인 선교 훈련입니다. 강의와 함께 온라인으로 소그룹 교재가 진행되고 원하는 요일을 선택해 반복적 청취가 가능합니다. 미션 파트너스의 한철호 대표는 퍼스펙티브스 훈련이 선교가 성경의 일부분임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곧 선교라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 대표는 코로나십구로 세계가 잠시 멈춘 이때 선교 훈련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선교를 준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열린다 할지라도 어, 좀 더 어, 전문적인 혹은 좀 더 어, 내용을 갖고 있는 선교가 될 수 있도록 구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선교를 좀 더 같이 공부하고 하는 시간을 갖는 게 좋지 않겠는가. 선교에 직접 뭐 이벤트로 참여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선교적 존재로 평생을 살아갈 것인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훈련받고 훈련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한 대표는 코로나십구 안전으로 세계에서 한국이 주목받는 이때에 국내에서 펼치는 사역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교회가 미리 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시대에도 국내 어, 외국인 노동자들의 연수는 줄어들지 않을 거라는 게 지금 예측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어, 그 경제적 이유 때문에 어, 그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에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국내에 와 있는 다문화 사역을 더 지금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지만 더 활성화해야 된다. 예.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적용됩니다.